전투를 준비해라, 필멸자들아.
해머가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해머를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힐러들은 다 대대적인 너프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two healer가 이제 이지원가 메타가 좀 요새 많이 유행하니까 이제 지원가들을 다 아예 다 이제 너프를 한 것 같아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4, 3, 1.
근데 지금 조합이 <laughs> 제가 이제 살 수 없는 조합, 티리에 발리라 크로미.
저들에게 지옥의 맛을 보여주어라.
해머한테 너무 안 좋은 조합인데, 맵은 좋아도 이 조합, 적조합이 너무 안 좋은데 제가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선은 아 잠깐만, 이제 D로 바뀌었죠? D로 바뀌고 기가포 강화로 갈게요. 와, 안 다쳐. 이제 근데 D라 갖고 지금 아이고 D라서 헷갈린다. 지금 삭제되고 바뀌고 막 이런 게 많아갖고 헷갈려요. 그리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진짜 힐러가 많이 강하긴 했어. 아유, 위치 잘 잡아야 되는데. 이제 슬슬 나오죠? 어우, D 왜 이렇게 춥지?
우리의 분쟁이 곧 전장을 뒤덮으리라.
D가 헷갈린다. 아, 이거 좀 그런데 좀 무서운데.
죽음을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다, 천사야.
발리라가 어딘가엔 올 거예요, 분명. 나라도 <laughs> 빨리 빨리 빠르게.
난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지.
아, 이게 자꾸 헷갈려. 있어, 자꾸 헷갈려. 내가 맨날 하던 그게 아니야. 좋아요. 근데 우리 지금 이거 까야 되네.
특성을 선택해.
아, 이거 재생성 생체강철 요걸 가고 싶긴 한데, 다행이다. 이걸 가고 싶긴 한데
너무 쉽.
지금 100% 크로미가 지금 그걸 갈 거야 분명. 그 뭐죠? 그거? 이걸 가야 될 수밖에 없다. 지금 보니까 저걸 가야 될 것 같아. 이거를 가야 좀 그나마.
서둘러라. 난 짐승의 관문을 향해 이동한다.
나이스.
박살냈다.
또 있었어. D 눌러야 되는데 자꾸 있으네. 헷갈리네. 너무 헷갈린다.
분노가 가라앉지 않는군. 반드시 다시 돌아와 짐승을 무너뜨리겠다.
와, 이거 스플래시 엄청 좋네. 엄청 넓어지네 진짜. 안녕.
특성을 선택해라.
이게 진짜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사거리 확대. 난 이거 가야 돼. 난 저게 너무 좋아. 아우, 아깝다.
난 치료받으러 가야 해. 허나 다시 돌아올 것이다.
베이스 조절 좀 해야.
자리만 잘 잡으면은 쉽게 캐리할 수 있지, 저걸로.
나는 곧 적을 박살낼 것이다. 그리고 너희 날 도울 것이고 또 내게 맞설 수 없다.
아, 너무 멀어. 아, 근데 위에 또 발리라가 있어갖고 불안한데?
천사라고 다르겠는가?
차, 좋아. 이 정도면 진짜 먼 거리인데. 무적, 무적. <laughs>
내 약점을 찾아낼 것이다.
아, 우선 위험하죠? 위험하죠.
적을 처치해.
뿅. 아, 위험하다.
가치 있는 일이었다.
아유, 왜 이렇게 밀리는 거 같냐. 일단 수비로, 자, 넌, 죽.
좋아. 를 선택해.
아, 하필 또. 아, 어떡하지? 뭘 가야 될까? 궁.
무참히 짓밟아라.
그거 조심하시고.
요새를 파괴했다. 학살을 시작.
여기 지금 있어.
좋아.
나 옮겨야겠다. 여기다 한방 싸주고 도망가고. 그럼.
잘했네, 친구.
하! 이렇게 간단할 줄 알았지.
야, 뭐 어디까지 가냐? <laughs> 투지 엄청나네, 투지.
신사도 날 막지 못했거늘 너 같은 놈들이 어찌 감히.
밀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멸자를 계속 먹어. 다행인 거야. 이거는 한 이쯤 해놓으면, 아우, 너무, 너무 아픈데. 와, 너무 아픈데? <laughs> 집에 가야겠다, 그냥. 구경만 해야겠네. 아이고. 무라가 못 버티네. 나지보 좋아라.
불멸자는 죽지 않는다. 내가 돌아오면 천상은 무너지리라.
이거 애들 올 것 같아, 빨리. 붕, 에이, 또 뭐 해야 되나. 참호 형성. 어머, 뭐야, 왜. 아야. 시공의 광란 있었을 때가 더 좋았는데. 그거 있었을 땐 진짜 엄청 많이 늘어나는데. 그 예전 그때는.
준비해라 영웅들아.
아우, 늘어.
끝없는 전쟁이 너희를 향하고 있노라.
사거리는 많이 줄어들었고 버티는 게 많이 생긴 것 같은데 뭐 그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응?
저거 도와주죠. 여기서도 도와줄 수 있지만.
진정한 전율.
좋아요. 일단 이것도 빨리 까자.
그림자가 움직이듯 나 역시 움직인다.
아, 안 닿는다. 아, 아쉽다. 닿겠지, 여기? 좀 있으면? 개 무섭다. <laughs> 무서워. 끝날 때 빡!
적을 짓밟아라.
<laughs> 어차피 쟤네가 쳐도 뭐 내가 있어서 금방 부시죠, 이건. 이 정도야. 역시 확실히 해머한테 좋은 맵이긴 해. 이 맵이.
성을 선택해 지옥의 하수인들이 날 기쁘게 하는구나.
발리라 되게 힘들어한다. 16. 이거는 그냥
고통의 울음소리가 천상을 가득 채워.
기계 노하우. 완전 그냥 저기로 됐네. 공순이가 된 것 같다. 해머 공순이? 무슨? 신소재 강철 뭐 이런 거니까.
문제 없습니다.
나 맞출러.
그래, 사체를 불태워라.
나 혼자 있으면 위험한데. 아파. 안 걸리지롱.
그만, 난 힘을 회복해야겠다.
확실히 진짜 잘 버티긴 하네요.
피하는 법을 모르는, 뭐야 이거?
훈련들이 자네의 손을 인도하는군.
피하는 법을 모르냐, 누가 그러는 거지? 라그였나? 누구였을까? 기억이 안 나네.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궁극기 그 궁강은 똑같은 것 같아요. 궁극기랑 이제
이동 중.
이 시공의 광란이 없어지고 공격할 때마다 5% 증가해서 최대 40%.
기다렸나? 내가 금방 도착한다.
지뢰 이거 있었나? 이런 게? 없었지, 이런 거. 이거 없었던 것 같고, 이것도. 지뢰 뜻. 이 지뢰 뜻도 생기고. 잘가. 여기
너희 천상을 울리게 공포의 맛을 보여주.
달리라 되게 힘들어하네. <laughs> 아즈모다 못 지나가네, 여기에. 미안하네. 엄마. 안녕?
저기에 가만히 있어.
오우, 나, 아, 실수했어. 아즈모단이 도와줄 줄 알고. 그냥 뺄걸. 아이, 정말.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오우, 장난 아니야, 다들. 아즈 보소? <laughs> 죽지마, 아즈! 내가 끝내주지. 아, 안 되네.
어서 가시죠. 제가 기다립니다.
궁 있어, 궁 있어. 가서 좀만 쳐줘. 나이스. <laughs> 궁 안 썼다.
좋았어.
도와주러 가야 돼, 도와주러 가야 돼.
맡겨주십시오. 그만해.
천상의 문은 내 발밑에 무너질 것이다.
그래도 저거는 까지겠네.
특성을 선택해라.
뭘 가야 되냐. 솔직히 이거는 애들 때리기용이라서 딜 1등 할 수도 있겠다.
성체를 파괴해.
아, 근데 폴스가 딜 짱 좋네.
물론이죠.
궤도미사일 근데 지금 의미가 없어서 지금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성체 깔 것도 없고 뭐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그 쉴드도 못 가는데 이거는 초공략 뭐 이걸로 가겠습니다.
천상에서 빛을 볼 수 없는 그날까지 내게 안식은 없다.
아, 일단 공속 확실히 좋아지네.
이동 중.
갑자기 왜 좀씩 끊기냐. 뭐야.
이동 중.
역시 발리라가 좋지는 않다, 정말로. 언제 끝나? 저거 왜 이렇게 길어?
내가 곧 도착한다. 반갑게 맞이해주겠지. 적을 처치해 이양킬.
뭐죠? <laughs> 벌써 죽었어. <laughs> 존나 웃기네. 공속 빨라지게 하고, 네, 끝났네요. 도망갈 수 없지.
지옥의 한숨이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한 번 죽었어. 저 조합에 한 번 죽은 건 진짜 그 티리엘이 심판 안 가서 그런 것 같긴 해요. 불멸자 캐리.
MVP.
우와, 티리엘 짱 많이 받았다. 티리엘 줘야지.